1950년대 한국전쟁에 참전하기 위해
극동 지역에 파견된 영국 군인들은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다. 한국으로 파견된 제27연대 소속 군인들은 유엔군 중 미군을 제외하고 한국에 제일 먼저 파견되었다. 매우 용맹한 스코틀랜드 출신들 중에는 백파이프를 들고 온 이들도 있었다. 호주 군인들을 포함한 제27연대는 전쟁의 위협으로부터 비교적 안전했던 부산에 도착하자마자 기차를 타고 전장으로 떠났다. 이들은 아마도 바로 머지않은 곳에서 피비린내 나는 전투가 벌어지고 있다는 것은 몰랐을 것이다. 70년 전 한국 땅에서 울려 퍼진 백파이프 소리 하나가 냉소적인 기자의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전쟁을 다룬 수백 편의 기사를 써온 베테랑이 왜 이번만큼은 펜을 놓고 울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생존입니다.
저는 핀 레너드입니다. BBC에서 15년째 분쟁 지역을 다루는 특파원이에요. 아프가니스탄부터 우크라이나까지 세계 곳곳의 전쟁터를 누벼왔습니다. 스코틀랜드 출신답게 감정 표현을 잘하지 않는 편이죠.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사건입니다. 한국전쟁이라는 잊힌 전쟁 속에 숨겨진 놀라운 진실 말이에요. 그럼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건 순전히 일 때문이었어요. 한국전쟁 70주년 특집 다큐멘터리 제작 지시를 받았거든요. 솔직히 별로 내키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의 뻔한 전쟁 이야기겠지 싶었어요. 공항에서 만난 현지 코디네이터가 말했어요. 이번에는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영국군과 관련된 감동적인 사연이에요. 저는 속으로 코웃음 쳤습니다. 수십 년 된 전쟁 이야기가 얼마나 새로울까 싶었거든요. 호텔에서 받은 자료를 대충 훑어봤어요. 임진강 전투, 글로스터 연대, 영국군 700명 포위. 이미 여러 번 다뤄진 내용들이었습니다. 다음날 화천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도 제 생각은 마찬가지였어요. 운전기사가 열심히 설명했지만 반쯤 듣고 반쯤 흘렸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평화로운 시골 풍경이 전쟁터였다는 게 실감나지 않았어요. 여기서 정말 전투가 벌어졌나요? 저는 의심스럽다는 듯 물었어요. 지금은 너무 평온해 보였거든요. 논밭과 작은 마을들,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까지. 전쟁의 흔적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번 취재가 그저 루틴한 업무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며칠 대충 촬영하고 서울로 돌아가서 뻔한 스토리를 만들면 끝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곧 제가 얼마나 틀렸는지 깨닫게 될 줄 몰랐습니다. 화천에 도착해서 첫 번째로 만난 사람은 김동일 선생님이었어요. 80대 초반에 은퇴한 교수였는데 평생 한 가지 사명을 갖고 살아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1966년 영국 유학 시절에 우연히 알게 된 이야기예요. 또 전쟁 이야기겠지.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하지만 김 선생님이 꺼내신 건 예상과 달랐습니다. 낡은 스크랩북과 함께 상처투성이인 백파이프였어요.
이건 스카이섬에서 온 것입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스카이섬은 제 고향 스코틀랜드에서도 가장 외딴 섬이거든요. 어떻게 한국의 스카이섬 백파이프가? 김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1951년 임진강 전투에서 전사한 병사가 있었어요. 알리스터 맥도날드 아난 이병. 스카이섬에서 유일한 한국전쟁 희생자였습니다. 그의 목소리에 50년 넘은 슬픔이 묻어났어요. 김 선생님은 영국 유학 중에 우연히 스카이섬을 방문했다고 해요. 그곳에서 만난 한 노부인이 들려준 이야기였어요. 아들이 한국이라는 곳에서 죽었는데 그게 어디인지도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할머니는 매일 바다를 바라보며 아들을 기다리셨어요. 김 선생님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아들이 마지막으로 연주했던 백파이프 소리가 그리워서 매일 같은 곡을 불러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알리스터는 스카이섬의 작은 농가에서 자란 평범한 청년이었어요. 양을 치며 백파이프를 연주하는 게 유일한 낙이었다고 해요. 군에 입대한 것도 가난 때문이었고 한국이 어디인지도 모른 채 전쟁터로 떠났다고 합니다. 임진강에서 그가 마지막으로 한 일이 백파이프 연주였어요. 포위당한 상황에서도 스카이섬의 민요를 불었다고. 고향 생각이 났던 거겠죠. 그때 현지 주민 한 분이 그 백파이프를 주워왔다고 해요. 주인을 찾아주려 했지만 전쟁통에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돌아가며 관리해왔던 거예요. 김 선생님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스카이섬 할머니에게 아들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너무 늦었다고 해요. 김 선생님이 다시 스카이섬을 찾았을 때는 이미 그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였어요. 마을 사람들은 말했어요. 평생 아들을 기다리다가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제가 대신 이 백파이프를 모셔왔어요. 김 선생님이 백파이프를 쓰다듬었어요. 알리스터를 기억하는 사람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한번 불어봐도 될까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김동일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백파이프를 건네주셨습니다. 70년 된 악기였지만 놀랍게도 상태가 양호했어요. 백파이프를 입에 댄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이 악기를 마지막으로 연주한 사람이 알리스터였다는 생각이 드니까 가슴이 뭉클해졌거든요. 천천히 숨을 불어넣자 낮고 깊은 소리가 나왔습니다. Amazing Grace를 연주했어요. 스코틀랜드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곡이죠. 선율이 울려 퍼지자 김 선생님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바로 이 소리예요. 알리스터가 마지막에 연주했다는 그 음악. 주변에 있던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백파이프 소리를 처음 듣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숙연한 표정을 지었어요. 음악이 주는 슬픔과 그리움이 언어를 뛰어넘어 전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할아버지도 이 소리를 들으셨을 거예요. 마을 이장님이 말씀하셨어요. 1951년 그날 밤 산속에서 이런 음악이 들렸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귀신 소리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 외국 군인이 악기를 불고 있었다고. 그러다가 이곳 화천에서 마침내 알리스터의 흔적을 발견한 거였어요. 다음날 김동일 선생님이 특별한 사람을 소개해 주셨어요. 90세가 넘은 영국 참전용사 세먼 씨였습니다. 화상통화로 만난 그는 놀랍게도 기억이 선명했어요. 알리스터 맥도날드? 물론 기억해요. 우리를 구해준 영웅이거든요.
홍콩에서 평화롭게 지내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국행 명령이 떨어졌어요. 세먼 씨가 회상했어요. 차출된 지 일주일 만에 전쟁터에 던져졌죠. 준비할 시간도 없었어요. 제27연대는 승리를 확신했다고 해요. 유엔군이 참전하자마자 3개월 만에 평양까지 점령했고 북중 국경 근처까지 진격했으니까요. 미군 전투 식량으로 크리스마스를 준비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국군이 개입하면서 모든 게 바뀌었어요. 세먼 씨의 목소리가 무거워졌어요. 수십만 명이 밀려 내려왔거든요. 우리는 완전히 포위됐죠. 한국의 혹독한 겨울도 문제였어요. 홍콩에서 입던 반팔 군복 그대로였는데 겨울옷도 없고 무기도 부족하고 수송 차량도 모자랐다고 해요. 게다가 북한군들이 군복을 벗고 민간인으로 위장해서 적과 민간인 구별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임진강에서 우리는 완전히 절망적인 상황이었어요. 세먼 씨가 당시를 떠올리며 말했어요. 탄약도 떨어지고 포위망은 점점 좁혀오고 모두들 죽을 각오를 했죠. 그때 알리스터가 나섰다고 해요. 알리스터가 말했어요. 내가 적들의 주의를 끌 테니까 여러분은 도망치라고. 세먼 씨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20살밖에 안 된 애가. 알리스터는 높은 언덕으로 올라갔다고 해요. 그리고 백파이프를 꺼내 연주하기 시작했어요. 어메이징 그레이스였어요. 세먼 씨가 눈을 감으며 말했어요. 고요한 밤에 그 선율이 울려 퍼졌죠. 적들의 시선이 모두 알리스터에게 쏠렸다고 해요. 백파이프 소리가 너무 크고 특이해서 중국군들이 그쪽으로 몰려갔다고 합니다. 그 틈에 우리가 포위망을 뚫을 수 있었어요. 알리스터는 끝까지 연주했어요. 세먼 씨가 울먹였어요. 적들이 언덕을 포위하는데도 멈추지 않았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를 위해 백파이프를 불었죠. 총성이 울려 퍼졌고 백파이프 소리가 멈췄다고 해요. 우리 28명이 모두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 세먼 씨가 흐느꼈어요. 알리스터 하나 때문에. 그 애가 우리 모두의 목숨을 구해준 거예요. 세먼 씨는 평생 그 죄책감을 안고 살았다고 해요. 왜 내가 살아남았을까? 왜 알리스터가 죽어야 했을까? 매년 그날이 되면 스카이섬을 바라보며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흥얼거린다고 합니다. 알리스터는 영웅이에요. 세먼 씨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28명의 생명을 구한 진짜 영웅. 그런데 아무도 기억하지 않아요. 훈장도 없고 기념비도 없고. 화상통화가 끝난 후 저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어요. 28명의 생명을 구하고 혼자 죽어간 20살 청년의 이야기가 가슴을 먹먹하게 했거든요. 김동일 선생님도 조용히 눈물을 닦고 계셨어요. 제가 스카이섬에 가봐야겠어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알리스터의 흔적을 직접 확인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곳 사람들에게 진실을 알려주고 싶습니다. 김 선생님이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저도 오래전부터 다시 가고 싶었어요. 알리스터 할머니는 돌아가셨지만 다른 가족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는 그날 바로 스코틀랜드행 항공편을 예약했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인버네스에서 스카이섬으로 향하는 버스에 앉아 있었어요. 창밖으로 펼쳐진 스코틀랜드 고지대의 장엄한 풍경을 보면서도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과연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요? 스카이섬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포트리 마을 회관을 찾았어요. 그곳에서 만난 마을 이장 맥레오드 씨는 깜짝 놀라더라고요. 알리스터 맥도날드를 아시다고요? 정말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네요. 그 집안은 이미 다 떠났어요. 맥레오드 씨가 안타깝게 말했어요. 알리스터 어머니 메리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더 이상 이 섬에 남은 친척이 없거든요. 하지만 집은 아직 그대로 있어요. 알리스터의 옛집은 바닷가 언덕 위에 있었어요. 오랫동안 비어 있어서 낡긴 했지만 여전히 단단해 보였습니다. 집 앞 마당에는 양들이 풀을 뜯고 있었고 멀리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였어요. 여기서 알리스터가 백파이프를 연습했대요. 맥레오드 씨가 설명했어요. 해질녘이면 이 언덕에서 음악 소리가 들렸다고 하더라고요. 마을 사람들이 모두 좋아했어요. 집 안으로 들어가니 먼지가 쌓인 채로 가구들이 그대로 남아있었어요. 벽난로 위에는 오래된 사진들이 걸려 있었는데 그 중에서 군복을 입은 젊은 남성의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알리스터였어요. 참 잘생긴 청년이었어요. 맥레오드 씨가 사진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성격도 온화하고 음악에 재능이 있었죠. 전쟁만 없었다면 훌륭한 음악가가 됐을 텐데. 저는 사진 속 알리스터의 눈을 오래 바라봤어요. 맑고 순수한 눈빛이었어요. 이 청년이 먼 이국 땅에서 동료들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바쳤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할머니가 평생 아들을 기다리셨어요. 맥레오드 씨가 계속했어요. 매일 저녁 이 언덕에 나와서 바다를 바라보셨죠. 혹시 아들이 돌아올까 봐서 말이에요. 그때 저는 결심했어요. 알리스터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려야겠다고. 스카이섬의 영웅이 한국 땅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그가 얼마나 많은 생명을 구했는지를 모든 사람들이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다음날 맥레오드 씨가 저를 특별한 곳으로 안내했어요. 스코틀랜드에는 한국전쟁 기념비가 있어요. 우리는 차를 타고 글래스고 근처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정말로 한국전쟁 참전용사들을 기리는 기념비가 서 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서 1092명이 한국전쟁에서 희생됐어요. 맥레오드 씨가 기념비 앞에서 설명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잊고 살아요. 베트남 전쟁이나 이라크 전쟁에 비하면 관심이 적죠. 기념비에는 수많은 이름들이 새겨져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훑어보다가 마침내 발견했습니다. 알리스터 맥도날드 아난, 스카이섬 출신, 1951년 사망. 단 한 줄의 기록이었어요. 이게 전부예요? 저는 실망스럽게 말했어요. 28명의 생명을 구한 영웅인데 이름 하나만. 맥레오드 씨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서 더 안타까워요. 그들의 이야기를 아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그때 우연히 기념비를 찾은 한 노부부를 만났어요. 저희 아버지도 한국전쟁에 참전하셨어요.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전쟁 이야기는 거의 안 하셨죠. 너무 힘든 기억이었나 봐요. 저는 그분들께 알리스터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어요. 백파이프를 불며 동료들을 구한 스카이섬 청년의 이야기를요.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그런 영웅이 있었다니. 왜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을까요?
언론에서도 잘 다루지 않아요. 할아버지가 아쉬워하셨어요. 한국전쟁은 잊혀진 전쟁이라고 하잖아요. 젊은 세대들은 아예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그 순간 제 사명을 확실히 깨달았어요. BBC 특파원으로서 이 이야기를 세상에 알려야겠다고. 알리스터 같은 영웅들이 더 이상 잊혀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스카이섬에도 별도로 기념비를 세우면 어떨까요? 저는 맥레오드 씨에게 제안했어요. 알리스터만을 위한 작은 기념비를. 그분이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마을 사람들과 상의해보죠. 그날 저녁 스카이섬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김동일 선생님께 전화를 걸었어요. 선생님, 한국에서도 영국 참전 용사들을 기리는 기념비가 있나요? 선생님이 답하셨어요. 물론이죠. 부산에 유엔 기념공원이 있어요. 그곳에 알리스터의 이름도 있을까요? 저는 기대를 품고 물었어요. 잠시 침묵 후 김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확인해보겠어요. 하지만 아마 있을 거예요. 한국은 참전용사들을 잊지 않거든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적어도 한국에서는 알리스터가 기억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의 고향 스코틀랜드에서도 그렇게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석 달 후 저는 BBC 스튜디오에서 다큐멘터리 최종 편집을 마쳤어요. 백파이프가 울리던 언덕에서라는 제목으로 알리스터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한국과 스코틀랜드를 오가며 취재한 50분짜리 작품이었어요. 방송 전날 밤 저는 떨렸어요. 과연 사람들이 이 이야기에 감동받을까? 70년 전 잊혀진 전쟁의 무명 영웅에게 관심을 가질까? 하지만 제작진 모두가 확신했어요. 정말 훌륭한 작품이에요. 시청자들이 울 거예요. 방송 당일 저녁 9시 드디어 다큐멘터리가 전파를 탔어요. 저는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시청했습니다. 스카이섬의 아름다운 풍경으로 시작해서 알리스터의 마지막 연주로 끝나는 이야기였어요. 가장 감동적인 장면은 제가 화천에서 알리스터의 백파이프를 연주하는 부분이었어요. 70년 만에 고향의 선율이 한국 땅에 다시 울려 퍼지는 순간이었죠. 카메라가 눈물 흘리는 김동일 선생님과 마을 주민들을 담았어요. 방송이 끝나자마자 BBC 홈페이지가 댓글로 가득 찼어요. 왜 이런 이야기를 몰랐을까요? 정말 감동적이에요. 알리스터는 진짜 영웅이네요. 시청률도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어요. 더 놀라운 건 다음 날부터였어요. 스카이섬 관광청에 문의 전화가 쇄도했다고 해요. 알리스터의 집을 보러 가고 싶다는 사람들이 줄을 이었어요. 맥레오드 씨가 기뻐하며 전화를 걸어왔어요. 핀, 정말 고마워요. 맥레오드 씨가 감격해했어요. 마을 사람들이 모금을 시작했어요. 알리스터 기념비 건립을 위해서요. 벌써 5,000파운드가 모였다고 해요. 한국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김동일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부산 유엔 기념공원에서 특별 추모식을 열기로 했어요. 알리스터를 위한 행사요. 스코틀랜드에서도 참석해주시면 좋겠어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세먼 씨의 전화였어요. 핀, 덕분에 70년 묵은 한이 풀렸어요. 90세 노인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알리스터가 마침내 영웅으로 인정받았네요.
영국 정부에서도 움직임이 있었어요. 국방부에서 연락이 와서 알리스터에게 사후 훈장을 수여하겠다고 했어요. 스카이섬에서 추모식도 열기로 했고요. 그날 저녁 저는 다시 스카이섬을 찾았어요. 알리스터의 집 앞 언덕에서 백파이프를 꺼냈습니다. Amazing Grace를 연주하며 바다를 바라봤어요. 선율이 울려 퍼지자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어요. 모두들 조용히 음악을 들으며 알리스터를 기렸어요. 그때 문득 느꼈어요. 이 순간 알리스터의 영혼이 고향으로 돌아왔다는 걸. 알리스터, 이제 편히 쉬어요. 저는 속으로 말했어요. 당신의 이야기를 세상이 알게 됐어요. 더 이상 잊혀진 영웅이 아니에요. 1년 후 저는 부산 유엔 기념공원에 서 있었어요. 김동일 선생님과 함께 알리스터 맥도날드 아난의 묘비 앞에 꽃을 놓았습니다. 그의 이름이 새겨진 하얀 대리석 비석이 햇살을 받아 빛나고 있었어요. 정말 여기 있었네요. 저는 감격스럽게 말했어요. 한국은 정말로 참전용사들을 잊지 않고 있었어요. 70년이 지난 지금도 매년 추모식을 열고 묘역을 깨끗하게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특별한 손님들이 와 있었어요. 스카이섬에서 온 마을 사람들과 세먼 씨, 그리고 알리스터의 먼 친척까지. 모두들 처음 보는 한국 땅에서 감동의 눈물을 흘렸어요. 할머니가 살아계셨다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알리스터의 조카뻘 되는 분이 말씀하셨어요. 평생 아들을 그리워하셨는데 이렇게 잘 모셔져 있다니. 추모식에서 저는 백파이프를 연주했어요. Amazing Grace가 부산 바다 위로 울려 퍼졌습니다. 한국 참석자들도 조용히 묵념하며 스코틀랜드 청년의 희생을 기렸어요. 음악에는 국경이 없네요. 김동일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알리스터의 백파이프가 70년 만에 두 나라를 이어주고 있어요. 정말 그랬어요. 음악이 한국과 스코틀랜드를 하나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부산에서 돌아온 후 스카이섬에도 변화가 있었어요. 알리스터 기념비가 완성됐고 그의 집은 작은 박물관으로 꾸며졌어요. 세계 각국에서 관광객들이 찾아와 그의 이야기를 듣고 갔습니다. 가장 뿌듯했던 건 영국 학교들에서 한국전쟁을 가르치기 시작했다는 소식이었어요. 알리스터의 이야기가 교과서에 실렸고 아이들이 그를 영웅으로 배우고 있었어요. 역사는 기억하는 사람들에 의해 살아남아요. 제가 마지막 리포트에서 말했어요. 김동일 선생님처럼 남의 나라 영웅을 평생 기억해주는 사람들, 세먼 씨처럼 친구의 희생을 잊지 않는 사람들 덕분에 진실이 빛을 보는 거죠. 오늘도 스카이섬 언덕에서는 백파이프 소리가 들려와요. 관광객들이 알리스터를 추모하며 연주하는 음악이에요. 그 선율이 바람을 타고 한국까지 닿기를 바라며 저도 가끔 이곳을 찾습니다. 70년 전 임진강에서 동료들을 구하고 떠난 20살 청년. 이제 그는 더 이상 잊혀진 영웅이 아니에요. 한국과 스코틀랜드, 두 나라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있는 진짜 영웅이 되었습니다. 때로는 작은 백파이프 하나가 거대한 역사를 바꿀 수 있어요. 때로는 한 사람의 기억이 세상을 움직일 수 있고요. 저는 특파원으로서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 찾아 전하겠습니다.
잊혀져서는 안 될 이야기들을 말이에요. 여러분, 핀 레너드 기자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냉소적이던 베테랑 기자가 한국전쟁에 숨겨진 영웅을 발견하고 완전히 변화하는 모습을 보셨죠. 이건 단순히 전쟁 이야기가 아니에요. 기억과 감사, 그리고 인간의 숭고한 희생에 관한 이야기거든요. 알리스터처럼 우리를 위해 희생한 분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한국전쟁에서 16개국이 참전했고 수많은 젊은이들이 우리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쳤어요. 그분들 덕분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는 거죠. 더 중요한 건 김동일 선생님처럼 남의 나라 영웅을 평생 기억해주는 마음이에요. 이런 감사하는 마음이 있기에 세계가 한국을 존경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일상에서 작은 은혜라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기억하고 있는 감사한 분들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기억이 사라지지 않도록 함께 지켜나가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가슴 뜨거운 실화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